이 문제는 이천십구 년 국가직 칠 급 전자회로 가책형 구 번 문항입니다. 다음 회로라고만 썼는데 기본적인 반전증폭기입니다. 연산증폭기는 이상적으로 약속할 때 전압 이득을 구하고 입력 저항을 킬로옴 단위로 찾으라는 것입니다. 풀기 전에 객관식 시험인 점에 착안해서 정답 찾을 확률을 올릴 수 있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. 회로가 기본적인 반전증폭기라는 사실을 안다면은 이상적인 연산증폭기를 사용했을 때 전압이득이 이렇게 된다는 사실을 외우고 있을 테니까 부호 반전이라는 사실만으로도 수색 범위를 일 번과 이 번으로 좁힐 수 있습니다. 이제 이 좁혀진 수색 범위 내에서 숨어있는 정답을 찾아 가벼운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. 회로 해석을 하기 전에 일 번 저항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이 저항을 설치하는 이유는 이상적이 아닌 실제 연산 증폭기에는 각 입력 단자들로 흘러들어가는 바이어스 전류들이 있기 때문에 그 바이어스 전류들이 출력 전압에 미치는 영향을 줄이려는 것이고, 반전 증폭기에 대해서 적당한 알원 값을 이론적으로 유도해 보면은 이렇게 알 이하고 알 삼의 병렬 값인데, 이 문제에서는 이론 계산값보다 조금 작은 저항을 설치했습니다. 그것은 출제자의 자유로운 선택일 뿐이고 어차피 이 문제의 정답을 찾는 과정에서는 전혀 고려하지 않아도 되고, 이 저항의 정확한 용도를 모르는 수험생을 유인하는 저항이라고도 볼 수 있으니까 이런 미끼를 물지 않고 그냥 무시해버리면 됩니다. 여행을 할 길은 각자 편한 대로 선택하면 되니까 밀만 정리 키르호프의 전류법칙 중에서 키르호프의 전류법칙을 사용해 보겠습니다. 이상적인 연산 증폭기를 사용했으니까 가상단락 원칙을 쓸 수 있고, 오옴의 법칙을 이용하면은 전류 아이이는 입력 전압 나누기 이십 킬로옴입니다. 그러면 전류 법칙에 따라서 출력 전압은 이렇게 입력 전압을 다섯 배 하고 부호를 바꾼 것입니다.
다음에 입력저항은 이 식을 이용하면 이렇게 쉽게 이십 킬로옴이라는 사실을 확정할 수 있습니다. 증폭기 엔지니어들의 꿈은 입력저항이 무한대니까 그런 꿈에 비하면 이십 킬로옴은 너무나 작은 값입니다. 정답은 일 번입니다. 재미있었나요?